안녕하세요. 동서남북입니다. 쉬엄쉬엄 노력해도 성공할 수 있다. 오늘의 주제입니다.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을 보면 긴 시간을 쉬지 않고 노력한다는 것이다. 물론 강한 인내심을 가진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은 높다. 하지만 인내심도 타고나는 것이라 누구나 발휘할 수 있는 건 아니다. 인내심이 부족해도 자신을 잘 파악하면 성공을 위한 노력을 할 수 있다. 자신이 긴 시간 동안 연속된 노력을 힘들어한다면 자신과 타협하여 쉬엄쉬엄 노력하는 방법이 있다. 공부, 예술 중 어떤 분야든 한 시간 노력하고 한 시간은 휴식과 놀이를 해라. 그리고 다시 한 시간을 노력해라. 이렇게 격시간으로 반복해도 성공을 위한 노력으로 충분할 수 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공을 하려면 엄청난 인내심으로 엄청 노력을 해야 한다는 큰 부담 때문에 성공의 기회를 놓치고 있다. 쉬엄쉬엄 꾸준히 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성공으로 가는 길에 올라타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